이번 협약으로 자치감사 품질 향상과 감사 역량 강화를 위한 협력감사를 시행하고 반부패 청렴 업무 수행에 있어서 다양한 교류와 활동 체계를 구축하는 등 아, 향후 지속적인 상호 협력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
오늘 지역난방공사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. 지역난방공사도 삼 년 연속 최우수 등급 기관인데 서로 두 우수 기관끼리 협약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선진 기법, 그 다음에 저쪽 상대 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우수한 어떤 감사 기법을 가지고 서로 배우고 서로 의견 교환을 하고 필요할 때는 직원들도 한 일, 이 개월 파견을 보내가지고 사실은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감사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.